전국에 계신 수제비 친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일 플러스 플러스 등급 수학 마블링이 끝내준 한우 한승우 선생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 우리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쭉 공부를 할 텐데요. 우리가 자연수라는 파트를 공부하면서 자연수를 분석을 했어. 뭘 했다고? 소인수 분해라는 걸로 자연수를 분석했단 말이야. 소인수 분해는 뭐였습니까? 소수인 인수, 즉 약수들의 곱으로 자연수를 어떻게 해부하는 게 소인수 분해였습니다. 그래서 얘는 굉장히 많은 장점들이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최대 공약수랑 최소 공배수를 구하기가 쉽더라라는 거예요. 그럼 최대 공약수랑 최소 공배수가 도대체 어떤 거고 원래는 어떻게 구합니까? 라는 거에 대한 간단한 개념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최대 공약수예요. 자, 최대 공약수인데 말 그대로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놈이잖아. 그럼 우리는 먼저 공약수가 뭔지를 알아야 되지. 공약수는요, 공통된 약수란 뜻이잖아. 그럼 공통됐습니다라는 것은 두 개 이상의 숫자가 있어야 될 거 아닌가 봐. 이해됩니까? 예를 들어서 봅시다. 어떤 숫자 육이라는 숫자랑 팔이라는 숫자가 있다 치자고. 그럼 육의 약수다라는 것은 누가 있는데 일이 있고요, 이가 있고요, 삼이 있고요, 육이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 팔이라는 놈은 약수가 누가 있습니까? 일이 있고요, 이가 있고요, 사가 있고요, 팔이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 근데 얘를 가만히 보다 보니까 어머나, 일이라는 놈도 둘 다 똑같이 있고 이라는 놈도 둘 다 똑같이 있네. 따라서 육과 팔이 있을 때 이들의 공약수는요, 누가 있다고요? 두 개가 있더라라는 거야. 일과 이가 있습니다라는 거지. 이때 두 개 중에서 누구? 가장 큰 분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아, 육과 팔의 최대 공약수입니다 라고 얘기를 한다고요. 어려운 거 아니죠. 이해됐습니까? 하나만 더 해볼까? 하나만 더 해볼게. 자, 팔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미리 구해놨으니까요. 일, 이, 사, 팔 약수가 이렇게 있어요. 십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십이의 약수는 일도 있고요, 이도 있고요, 삼도 있고요, 사도 있고요, 육도 있고요, 팔이 있더라는 겁니다. 요 두 개를 가만히 보니까 일과 이와 사가 둘 다 있네요. 따라서 육과 팔의 공약수는 누가 있다고요? 육과 팔의 공약수는 일도 있고 이도 있고 사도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큰 분은 누구라고요? 사입니다. 그래서 팔과 십이의 최대 공약수는 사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더라는 겁니다. 어려운 거 아니지. 그런데 선생님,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를 구할 때 항상 요딱으로 구해야 됩니까?
깝깝합니다. 이런 식으로 일일이 두 수의 공약수를 다 나열해서 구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해됐니? 그래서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방법은요, 크게 두 가지가 있더라는 거야. 그 두 가지가 어떤 거냐면 일단 첫 번째, 요렇게 쓰는 거지. 초등학교 때 쓰던 거야. 두 개를 쓰자라는 거지. 됐니? 그래서 둘 다 동시에 나눌 수 있는 일보다 큰 숫자가 있는지를 찾아봐. 어? 이로 나눠지는데요. 이, 삼은 육이고요. 이, 사, 팔입니다. 라고 써. 그리고 삼과 사는요, 우리가 일보다 큰 숫자로 동시에 나눠지는 놈이 없네? 그럼 더 이상 할 게 없어. 이때 우리는 요 이를 뭐라 그런다? 최대 공약수다 라고 하면 된다는 거야. 이해됐니? 하나 더 해볼게. 밑에 있는 팔과 십이야. 자, 팔과 십이가 있습니다. 역시 둘 다 동시에 나눌 수 있는 게 있습니까? 일 안 되고요. 그지? 왜 일보다 큰 놈이라 했으니까. 이로 나눠집니다 라고 했어. 이로 나눴어. 이, 사, 팔, 이, 육, 십입니다. 역시 사와 육이 나왔어. 어? 사와 육은요, 또 누구로 나눠질 수 있습니까? 또 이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이는 사, 이, 삼은 육입니다. 이와 삼은요, 이보다 큰 숫자로, 이 이상인 숫자, 즉 일보다 큰 숫자로 나눠지는 놈이 없습니다. 그랬을 때 세로에 있는 얘들을 다 곱해주신 이 곱하기 이는 사잖아. 얘가 바로 최대 공약수입니다 라고 구할 수 있더라는 거야. 이게 바로 뭐야? 초등학교 때 쓰던 방법들이라고. 이해됐니? 자, 그러면은요, 선생님 일단 언급하고 넘어가야 될 게 있는 게 삼과 사는요, 최대 공약수가 누굽니까? 삼도 일의 약수가, 일은 약수로 가죠. 사도 일은 약수로 가죠. 왜? 일은 모든 숫자의 약수거든. 그래서 일 말고는 다른 약수가 없네. 이와 삼도 마찬가지지. 이해됐니? 그래서 아, 약수가, 공약수가 일밖에 없다. 같은 말은 뭐니? 아, 일밖에 없다. 같은 말이 뭐냐면 최대 공약수가, 어, 공약수가 일밖에 없으니까 제일 큰 놈도 일이잖아. 최대, 어이, 최초라니, 최대 공약수가 일입니다. 요 두 수의 관계를 우리는 뭐라 그런다? 아, 서로 소입니다 라고 표현을 한다고. 서로 소라는 표현은 뭐라고? 공약수가 일밖에 없습니다. 또는 최대 공약수가 일입니다 라는 게 서로 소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결국 우리는 언제까지 나누라는 거야? 일보다 큰 숫자를 두 수가 서로 소가 될 때까지 나눠주셔서 세로에 있는 숫자들만 다 곱하면 그게 바로 최대 공약수입니다 라는 거야. 이해됐니? 그래서 서로 소의 개념을 알았어. 그런데 보세요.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의 관계를 또 가만히 보니까 선생님, 공약수 일, 이와 사를 가만히 봤더니요, 일, 이, 사라는 놈은요, 누구의? 사의 약수야. 이해되니? 그럼 하나 또 메모를 해놔야 되겠네. 아, 두 수의 공약수는요, 누구의? 아, 두 수의 최대 공약수의 약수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야, 공약수를 다 구해봐 또는 최대 공약수 구해봐. 두 수의 약수들을 다 나열해서 공통된 거 쓸 필요 없이 두 수의 최대 공약수를 구한 다음에 두 수의 최대 공약수를 구한 다음에 그 최대 공약수의 약수들만 쭉 써주면 그게 바로 뭐라고? 두 수의 공약수를 구한 거라고. 됐니? 근데 선생님, 도대체 앞에서 배운 소인수분해는 언제 써먹을 겁니까? 라는 거야. 됐니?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최대 공약수 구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자, 요렇게 둘의 똑같은 걸로 나눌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 보세요. 육이라는 숫자를 내가 소인수 분해를 했더니 이 곱하기 삼으로 표현이 되더라는 겁니다. 어려운 거 아니잖아. 팔이라는 숫자를 내가 소인수 분해를 했더니 이의 세제곱으로 표현이 되더라는 겁니다. 그럼 요 두 개를 비교를 해봤을 때 육과 팔의 최대 공약수는 둘 다 가지고 있는 놈이어야 돼. 소인수를. 삼은 없잖아요. 삼은 없어. 이는 하나 있고 이는 세 개가 있잖아. 둘 다 있으려면 이 세 개 있니? 없잖아. 이 하나는 여기도 있잖아. 이 세 개 있으면 이거 하나 둘 세 개 있으니까 이 하나는 뽑을 수도 있잖아. 이 하나는 있잖아. 둘 다 동시에 있는 뭐에다가? 약수에다가 인수에다가 지수는 두 개 중에 어떤 놈? 작은 놈을 갖다 붙입니다. 그럼 그게 바로 최대 공약수더라는 거야. 소인수 분해로 가능하더라는 거지. 이해가 안 돼? 한번 더 해볼게. 팔과 십이가 있어. 팔이라는 놈은 이의 세제곱이었어. 십이를 소인수 분해하면 십이는 사, 삼, 십이. 사는 이의 제곱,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더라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그럼 역시 둘 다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인수는요, 이밖에 없고요. 이의 지수는 하나는 삼이고 하나는 이잖아. 두 개 중에 작은 놈만 쓰라는 거지. 둘 다 가지고 있는 놈들만 쓰라고. 그랬더니 뭐야? 이의 제곱이 바로 나오는데 그게 바로 뭐라고? 최대 공약수 사입니다. 라고 구할 수 있더라는 거야. 여기까지 됐니? 그럼 최대 공약수는 어떻게 구한다? 아, 두 수의 최대 공약수는 공약수들 중에서 가장 큰 놈입니다. 근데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놈이고요. 공약수들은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됩니다. 최대 공약수가 일이 되는 두 수의 관계를 우리는 서로 소라고 합니다. 최대 공약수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었는데 두 수를 일보다 큰 수로 몫이 뭐가 될 때까지? 서로 소가 될 때까지 나눠서 세로에 있는 놈들만 곱하면 됩니다. 초등학교 때 쓰던 방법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소인수 분해를 배운 입장에서 보시면 소인수 분해를 해서 둘 다 가지고 있는 인수들만 모아주시면 둘 다 가지고 있는 인수들만 모아주시면 그게 바로 뭐가 됩니다? 최대 공약수가 됩니다. 라는 거야. 이까지 이해되나? 이게 최대 공약수의 내용의 다야. 놀랍지 않습니까? 좋아요. 이제 최소 공배수 볼게요. 두 번째, 최소 공배수.
자, 최소 공배수라는 건 뭐냐면 말 그대로 공배수들 중에서 가장 작은 놈이야. 그럼 공배수는 도대체 뭐냐는 거지. 역시 육과 팔로 예를 들어볼까? 육이라는 숫자가 있고 팔이라는 숫자가 있어. 육의 배수들을 한번 써볼게. 육의 배수는 육이 있고요. 육이 십이, 육 삼 십팔, 육 사 이십사, 육 오 삼십, 육 육에 삼십육, 육 칠 사십이, 육 팔 사십팔, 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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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가더라는 거야. 이해되니? 그런데 팔의 배수는요. 팔 일은 팔, 이 팔 십육, 삼 팔 이십사, 사 팔 삼십이, 팔 오 사십, 팔 육 사십팔, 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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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가더라는 거야. 요 배수들 중에서 육의 배수와 팔의 배수를 쭉 봤더니 어머나 이십사는 둘 다 똑같이 나오네. 또 보니까 사십팔이라는 놈도 둘 다 똑같이 나오네. 공통적으로 배수들 중에서 공통적인 놈들이 있더라는 거야. 이해되니? 이때 우리는요, 이십사, 사십팔, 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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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애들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 아, 공배수라고 얘기를 한다고. 그럼 최소는 가장 작다란 뜻 아니야? 그럼 공배수 중에서 제일 작으신 분을 뭐라고 합니다? 아, 최소 공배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려운 거 아니잖아. 이해되니? 하나 더 예를 들어볼까? 팔, 십이도 했잖아. 팔이 있고 십이가 있었어. 그럼 팔의 배수 또 써볼까? 팔 일은 팔, 이 팔 십육, 삼 팔 이십사, 사 팔 삼십이, 팔 오 사십, 팔 육 사십팔, 팔 칠 오십육 이렇게 나갈 거라고. 십이의 배수는 십이, 십이 곱하기는 이십사, 삼십육, 사십팔, 육십 이러면서 나갈 거란 말이야. 가만히 보니까 역시 뭐라고? 이십사라는 숫자가 있고요. 사십팔이라는 숫자가 있네요. 똑같이 뭐야? 십이와 팔의 공배수도 똑같이 누구였니? 지금 현재 이십사, 사십팔 이렇게 나가는 애들이었고 최소 공배수 이십사더라는 거야. 선생님 좀 웃깁니다. 왜? 육이랑 팔이랑 팔이랑 십이랑 최소 공배수가 같아요. 오호, 신기하다. 그지? 그 다음에 볼게. 선생님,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들의 약수라면서요. 그럼 공배수와 최소 공배수의 개념은 어떤 게 있습니까? 역시 메모해 둡니다. 공배수들은요, 공배수들은 누구냐면 최소 공배수의 배수들이야. 누구야? 사십팔은 이십사의 배수야. 그럼 그 다음에 나오는 공배수는 누굴까? 그 다음 누굴까? 이십사 곱하기 삼 한 거겠지. 칠십이가 나올 거라고.
됐니? 즉 공배수들은요, 최소 공배수의 배수여야 됩니다. 라는 거야. 이해됐니? 그럼 선생님, 도대체 육과 팔 또는 팔과 십이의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곱합니까? 구합니까? 라는 거야. 됐니? 그리고요, 선생님, 공약수에서는 서로 소라는 개념이 있었잖아요. 서로 소인 두 수 삼과 사가 있다 칩시다. 요 둘의 최소 공배수는 얼마입니까? 삼의 배수는 삼, 삼, 육, 구, 삼, 육, 구, 십이, 십오 이렇게 나갈 거야. 사의 배수는 사, 팔, 십이, 십육 이렇게 나갈 거야. 둘의 최소 공배수를 보니까 처음으로 나오는 놈이 십이인데 십이라는 놈은 삼과 사의 곱이야. 아하, 공배수를 구하는데 그 중에서 누구는 서로 소일 때는요, 두 수의 곱이 바로 최소 공배수입니다. 이해되니? 자, 그럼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방법은 초등학교 때는 이렇게 배웠어. 똑같아. 육과 팔이 있는데 얘를 똑같이 나눌 수 있는 놈, 일보다 큰 놈, 이로 나눴더니 삼과 사가 돼. 더 이상 똑같이 나눌 수 있는 놈이 없지? 이때 세로에 있는 놈뿐만 아니라 목까지 모두 곱해주시면 그게 바로 뭐라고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가 되는데 그게 바로 이십사 최소 공배수가 됩니다. 라는 거야. 이해되니? 한번 더 해볼까? 팔과 십이가 있는데 역시 얘도 이로 나눠서 사와 육이 됐고 또 이로 나눠서 이와 삼이 됐더라는 거야. 더 이상 나눌 수 없었을 때 누구? 얘들을 다 곱해주시면 뭐가 됩니다? 아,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이십사가 바로 최소 공배수가 됩니다. 라고 배워서 초등학교 때. 됐니? 그럼 얘를 소인수분해로 할 때는 어떻게 됩니까? 라는 거야. 됐니? 소인수분해를 할 때는요, 똑같이 볼게요. 육이라는 숫자가 이 곱하기 삼으로 소인수분해 됐고 팔이라는 숫자가 이의 세제곱으로 소인수분해 됐잖아. 소인수분해 됐을 때는요, 어떻게 가는 거냐면 둘 중에 한 군데라도 있는 놈들은 다 줘. 봐봐. 이는 둘 다 있잖아. 이라고 쓰되 이는 세 개 있는 놈이 있고 한 개 있는 놈이 있어. 지수는 큰 놈을 쓰라는 거야. 최소공배수는. 최대공약수는 작은 놈 썼지. 삼은 위에는 있고 밑에는 없지만 한 군데라도 있으면 써줘. 그래서 얘들을 곱한 이십사가 바로 최소공배수야. 소인수분해를 했을 때 둘 다 가지고 있는 놈들만 모으면 최대 공약수고 둘 중에 한 군데라도 있는 애들을 다 모아서 곱해버리면 최대 공약수라고요. 됐니? 한 번 더 해볼까? 아, 팔이라는 놈과 십이라는 놈이 있어. 팔은 이의 세제곱이고요. 십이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야.
그러면 보세요. 이는 둘 다 있고요. 지수는 큰 놈이 삼이야. 삼은 둘 중에 밑에만 있지만 한쪽에라도 있으면 다 모으라고. 그래서 누구? 이십사라고. 그래서 팔과 육의 최소공배수랑 팔과 십이의 최소공배수는 이십사로 같을 수밖에 없더라라는 거야. 이게 바로 최소공배수에 대한 얘기야. 얘는요, 두 개의 숫자뿐만 아니라 세 개의 숫자, 네 개의 숫자 다 가능합니다. 자, 그럼 최대 공약수부터 다시 한번 쭉 정리해볼게. 한 판 쫙 썼어. 자, 다시 보자. 최대 공약수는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놈이야. 이해되지? 자, 그럼 공약수, 최대 공약수의 관계는 뭐라고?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를 구해서 최대 공약수의 약수들이 공약수가 돼. 그럼 최대 공약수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초등학교 때 쓰던 방법과 소인수 분해를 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소인수 분해를 하는 방법은 어떤 거였다고? 소인수 분해를 해서 두 개의 숫자 중에서 공통적으로 있는 인수들만 모아서 곱하면 최대 공약수야. 이해됐니? 최대 공약수가 일 인수 두 수의 관계를 우리는 서로 소라고 한다. 서로 소일 땐 최대 공약수가 일이다. 됐니? 이게 다야? 그 다음에 최소 공배수는 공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놈을 최소 공배수라 그러는데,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들의 배수야. 최소 공배수의 배수가 되고요. 그럼 최소 공배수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초등학교 때 쓰던 방법이 있고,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아, 소인수 분해해서 둘 중에 한쪽에라도 있는 인수들은 다 모아주세요. 걔들을 다 곱하면 그게 바로 최소 공배수가 됩니다. 이 얘기야. 두 개의 숫자만 예를 들어서 세 개의 숫자 예 한번 들어볼게요. 앞부분 지웁니다. 머릿속에 싹 들어왔을 거예요. 그래야 될 텐데, 그죠? 자, 십이, 이십사, 삼십이라는 숫자가 있어. 십이와 이십사와 삼십이라는 숫자가 있어. 자, 초등학교 때도 얘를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구할 줄 알았어. 자, 그럼 볼게. 얘를 공통적으로 나눌 수 있는 숫자가 있나? 이가 있네. 육으로 나누시고 십이가 되고 얘는 십오가 돼. 그 다음에 얘들을 더 이상 공통적으로 나눌 수 있는 숫자가 삼이 있네. 삼으로 나누시면 삼, 이, 육, 삼, 사, 십이, 삼, 오, 십오야. 근데 이와 사와 오를 동시에 나눌 수 있는 숫자가 있어? 없어. 그래서 아, 요 둘을 곱한, 더 이상 나눌 놈이 없을 때 이 둘을 곱한 이 곱하기 삼이 바로 최대 공약수다라고 끝나. 근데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돼? 세 개의 숫자를 동시에 나눌 수는 없지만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나눌 수 있는 숫자가 있니라는 걸 따지지. 어? 이와 사는요, 이로 또 나눌 수 있어요. 이로 나누시면 일이고요. 사를 이로 나누시면 이야. 오는 이로 못 나누지. 못 나누는 놈은 그냥 그대로 내려와서 오라고 써. 이제는 더 이상 세 개의 숫자 중에서 두 개를 동시에 나눌 수 있는 숫자는 없어. 맞니? 이때 어떻게? 쭉 니은자 모양에 있는 모든 놈들을 다 곱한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오. 얘를 다 계산하시면 얼마입니까? 아, 백이십인가요?
됐니? 얘가 바로 뭐라고? 바로 최소 공배수다라고 배웠단 말이야. 이해되니? 아, 최대 공약수는 세 개를 동시에 나눌 수 있는 숫자가 없어질 때까지만 쓰는 거고, 최소 공배수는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나눌 수 있는 숫자가 있다면 역시 나누고 안 나눠진 놈은 그대로 내린다. 이렇게 해서 구했었단 말이야. 이게 좀 헷갈렸단 말이지. 그럼 얘를 소인수분해를 해서 구한다 생각을 해봐. 십이라는 숫자를 소인수분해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야. 이십사라는 숫자를 소인수분해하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이야. 삼십이라는 숫자를 소인수분해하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란 말이야. 소인수분해를 했단 말이지. 됐니? 요 소인수분해를 쭉 해서 세 개 중에서 동시에 다 가지고 있는 놈만 모아보면 이는 두 개 있고 세 개 있고 하나 있잖아. 이는 하나만 세 개 다 가지고 있어. 삼은 셋 다 가지고 있잖아. 오는 한 군데만 있잖아. 모두 가지고 있는 애들만 곱한 육이 바로 최대 공약수라는 거야. 최소 공배수는 세 개의 숫자 중에서 한 군데라도 있는 애들은 다 모아라는 거야. 이는 두 개 있고 세 개 있고 하나 있잖아. 한 군데라도 이는 세 개씩이나 있지. 삼은 세 개 다 있잖아. 오는 한 군데만 있지만 한 군데라도 있는 애들 다 모으라는 거야. 얘들을 다 곱한 백이십이 바로 최소 공배수라는 거야. 이해되니? 그러면 소인수 분해를 한 게 숫자가 커지고요. 그리고 또 뭐 한 개 숫자가 많아졌을 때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구할 때 확실히 유리하더라라는 거야. 이해됐니? 아, 소인수 분해를 해놓고 한 군데라도 있는 애들만 곱한 건 최소 공배수, 동시에 가지고 있는 애들만 곱한 것은 최대 공약수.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겠지. 그래서 우리는 앞에서 배운 소인수 분해를 가지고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를 굉장히 쉽게 구할 수 있더라는 거야. 물론 나중에요. 여러분들이 교과과정 다 끝나고 나서, 중학교 삼 학년까지 선행이 다 끝나고 나서 좀 더 공부하고 싶습니다. 고등과정 공부를 하시고 경시대회 준비까지 하신다면 최대 공약수를 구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을 배우시게 됩니다. 이름하여 유클리드 호제법이다라는 걸 배우게 돼. 됐니? 그렇지만 얘는요, 우리가 굳이 중등 교과과정에서 쓸 이유가 없어. 나중에 그런 것도 있다. 또 다른 방법이 있다라는 것만 생각을 해두자고. 이해됐어? 자, 그러면 결국 뭐라고요? 소인수 분해를 하시면, 아, 동시에 다 있는 놈들만 곱하면 최대 공약수, 한 군데라도 있는 애들끼리 모아서 곱하면 최소 공배수다. 이해됐습니까? 좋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에 재미있는 관계들이 있는데 얘는 조금 어렵지만 문자로 해석을 해야 돼. 문자로. 문자로 해석되는 거 한번 볼게. 마지막이야. 졸지 말고 들어. 굉장히 중요한 거야. 우리가 A라는 숫자랑 B라는 숫자가 있어. 얘들의 최대 공약수랑 최소 공배수를 구하고 싶었어. 됐니? 근데 구해놨어. A라는 숫자랑 B라는 숫자의 최대 공약수를 G라고 쓰고 최소 공배수를 L이라고 쓸게. 최대 공약수. 최대, 가장 크잖아. 공통된.
약수야. 그래서 뭐 greatest common division이라고 하는데, 오, 그래서 G라고 써. 됐니? 최소 공배수는 L로 써. <laughs> 그래서 L이라고 써. 뭐 그 중요한 거 아니잖아, 그지? 지금 영어 시간 아닙니다, 그지? 자, 그러면 여기서 혹시 헷갈릴 수 있으니까 최대 공 약수, 얘는 최소 공배수라고 써놓게. 이렇게 하자. 됐니? 이해되니? 그러면 잘 생각해봐. 선생님, 두 수 A라는 숫자랑 B라는 숫자가 있는데요. 얘를 뭔가로 나눴을 때 여기 있는 애들 다 곱한 게 최대 공약수라며. 그러면은 내가 얘를 최대 공약수로 한 방에 나눠버리면 밑에 나누는 몫은 당연히 뭐가 되겠니? 서로 소가 되겠지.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리고 당연히 최대 공약수는 A의 약수도 되고 B의 약수도 돼야 되는 거니까. 왜? 공약수 중에 가장 큰 놈이니까. 당연히 A를 나누어 떨어뜨릴 수 있어야 되고 B를 나누어 떨어뜨릴 수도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A와 B를 최대 공약수로 나눴을 때 그 몫을 각각 small a, small b라고 할게. 이 말은 무슨 얘기랑 같냐면 large A라는 것은 small a 곱하기 최대 공약수입니다라는 말과 같은 말이고 large B라는 것은 small b 곱하기 최대 공약수입니다라는 거랑 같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A가 small ag고 B가 small bg여야지 G로 나눴을 때 A랑 B가 나올 거라고. 그리고 얘가 최대 공약수이기 때문에 누구와 누구는 small a와 small b는 서로 소여야 돼. 그지? 얘들끼리는 약수가 있을 수가 없어. 공약수가 일이라고. 이때 우리는 G가 최대 공약수라고 했잖아. 근데 봐봐. 그러면은 두 수를요 나눌 수 있는 데까지 나눠서 두 개가 서로 소가 나왔을 때 어떻게 곱하시면 요렇게 L자 모양으로 곱하시게 되면, 니은자 모양이라고 할까요? 니은자 모양으로 곱하시게 되면 그게 바로 뭐라고 했니? 최소 공배수라 그랬잖아. 따라서 최소 공배수는 뭐라고요? 아, A 곱하기 B 곱하기 G입니다라고 쓸 수 있다고. 자, 헷갈리니까 정리해볼게. 두 수 A라는 숫자랑 B라는 숫자의 최대 공약수를 G라고 하면 A는 에이지, B는 비지라고 쓸 수 있다. A와 B는 small a와 small b는 서로 소다. 이때 최소 공배수는 A 곱하기 B 곱하기 G다라고 표현할 수 있다. 이까지 됩니까? 요 얘기를 보여준 거야. 근데 봐봐. 지금 방금 최소 공배수는 A 곱하기 B 곱하기 G입니다 라고 했단 말이야. 맞아? 근데 양쪽에 있잖아요. G를 곱해볼게.
어려운 거 아니잖아. 엘지. 특정 기업을 광고하는 거 아닙니다. 엘지는요, 에이비지지야. 근데 봐봐. 선생님, A 곱하기 G는 large A라면서요. B 곱하기 G는 large B라면서요. 따라서 누구는 엘지는요, large A와 large B를 곱한 겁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지. 이해됐니? 아! 최소 공배수와 최대 공약수의 곱은요, 원래 두 수의 곱과 같습니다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다고요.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우리는요, 요 성질과 요 성질을 이용해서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의 문제도 풀 수가 있겠더라라는 거야. 그때부터는 좀 문제가 어려워지는 심화 문제가 돼. 그때부터는 어려워지는 심화 문제가 됩니다. 이런 성질들은 좀 알고 계시면 좋겠지. 이해됐습니까? 그러면은 오늘 공부한 부분을 잘 생각해 볼게요. 결국 우리가 한 건 뭐밖에 없어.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밖에 없어. <laughs> 죄송합니다. 최대 공약수랑 최소 공배수밖에 없어. 그지? 잠이 확 깨죠? 자, 그럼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는요, 결국 뭐라고? 초등학교 때도 배웠었던 거야. 어떻게? 야, 이렇게 초딩, 어, 죄송합니다. 초등학생을 비하하자는 거 아니에요? 하여튼 이렇게 초딩스럽게 했었단 말이야. 근데 얘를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배웠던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조금 더 세련되게 풀 수도 있더라라는 거 배웠어. 됐니? 그거 아시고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다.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배수다. 이것도 알게 된 거고요. 그죠? 서로 소라는 개념 배웠어요. 그죠? 거기다가 확장돼서 뭐라고? 야, 두 수를 이렇게 문자로 표현해 봤더니 최소 공배수는 서로 소인 두 놈의 곱에다가 최대 공약수를 곱하면 되겠더라. 그 다음에 최소 공배수랑 최대 공약수의 곱은 원래 두 수의 곱과 같더라라는 관계까지 쭉 배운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오늘 공부한 부분을 반드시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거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확실하게 딱 잡아두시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부터 우리는요, 스텝 원의 기본 필수 문제 쫙 풀어볼 텐데 여러분들 미리 문제 푸신 다음에 같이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내용들 완벽하게 숙지하기 위해서, 숙달되기 위해서, 여러분들 반복해서 공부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스스로 문제를 풀어보는 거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문제를 푸신 다음에 같이 공부하시면서 문제를 풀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숙제니까요, 잘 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동안 고, 뭐 고생하셨고요. 네, 오늘 공부한 것들 확실하게 복습하시고 스텝 원 문제 잘 풀어오시기 바랍니다. 이렇게까지 반복해서 강조했는데 안 풀어오시면은요, 안 되죠. 네, 안 됩니다. 네, 오늘 공부한 부분을 반드시 복습해 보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